나마로 어디?
저거 뭐야, 기억자에 있었어. 2층 기억자에. 나도 여기 그거 뭐야, 저걸 지명을 기억 못함. 기억 못하는 게 잘 모르겠어.
아!
<laughs> 폭스가 좋아라 했는데 결국 맞이했음. <laughs>
난 저 엔딩밖에 맞이할 수가 없었어요. 위에서 서마이트 컷했다. 칼리 정면이고.
네? 지금 3개째 밟았는데?
계속 한다, 계속 한다.
아, 미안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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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Spotted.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 Op 4 last stop standing. One Op 4 remaining. Op 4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Support breach 한 번만 저 와주세요.
피해봐, 피해봐, 피해봐. 열 거야. 오, 그 무기고에 그리고 닥터 있다. 무기고 닥터 있다.
우리 support breach는
닭 다운, 닭 다운.
저 있어요. 저 어디 가면 돼?
여기 큰탁 큰탁.
여기 열면 되고. 서포트 나야.
간다.
소리 내주는 중.
아!
무기고 무기고 무기고.
뭐야 뭐야 뭐야.
내 있다 그랬잖아 무기고.
아,
이거 있네. 못 들었어.
너무 슬프다.
나 우리 팀 앉아있길래 존나 뛰어 어디 갔지?
하나 부상?
뚫었어.
들어가고 싶다.
컷.
노란 핑 하나.
이거 흰 게 하나 있는 것 같은데.
흰 게 아마 하나 있을 거예요. 돌아가가지고 무기고에서.
이 앞에 하나 있다. 프로스트 있어. 프로스트.
아!
철조망 누가 때리는 중임?
지금 침대방에 하나랑 침대방 last 침대방.
Op 4 last stop.
Last 침대방.
설 해버려.
해버려!
You have located a bomb.
설중.
앞에 봐주면 돼.
Bomb defusion initiated. Protect the defuser.
나다이.
Op 4 neutralized. Mission
분수대 다시 기보 들어갔고. 얘가 1층 갔는데. 동계에서.
아이 이라샤이. <laughs>
분수대 일라. 기보 들어갔다. 뭐 앞에 조심. 25초.
오!
나머지 모름. 드론 떴다.
Planting 해볼까?
그거 뭐야, 폭스가 중간 들어온 거 막고 planting.
15 seconds left. Defuser is online and active. 1 Op 4 remaining.
그냥 폭스가 그 중간에 봐요, 중간에.
그럴까?
예. 니는 알아서 조심하고.
Last 흑형 같은데?
클모 깔아놔.
얼마예요?
어. 와마이 모르잖아 죽은 줄. 맞네. 무기고에 있다 last.
끝났네.
아 이걸 왜 연장해줬지 우리가?
Hostile bomb defused.
<laughs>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아마루 차이씨.
안 주워. 줍지마. 개 같은 거. 맨날 주워주니까 아주 개 버릇이야 버릇. 쌍놈 새끼 저거. 게다가 진입도 한 것도 아니면 왜 버리고 오는데?
아씨. 됐어? 발키리 잡았어?
또 2층에 fusing하러 간 건가? 퓨즈?
야, 그것 때문에 올라와 있는데 지금 안 보임.
아, 2층 계단.
차고 push한다.
차고 쪽이구나. 1층이야, 1층. 차고방 엘라 들어와, 아, 엘라래.
잠시.
조피아 들어와 있는데?
잠시.
조용 조용.
알람.
복도.
Op 4, last stop standing.
Nice.
Friendlies victorious.
Ready to engage.
One Op 4 remaining.
Cam 좀 봐줘. Cam 좀 봐줘. Cam 좀 봐줘.
지금 어디 cam?
아웃사이더.
깨졌다.
하이무스 아, 왼쪽 오른쪽.
오른 알아. 슬래지지.
네. 슬래지라서 벽.
아, 뭐 다운인데 저거 못 죽이겠지?
깜짝이야, 이건 뭐야? 지금 못 죽이, 못 죽이. 아, 굳이 안 가도 돼, 굳이 안 가도.
안 가, 안 가. 어차피 하나 다운이야 지금.
차고 내가 봐줄게. 차고 안 봐도 돼요.
아, 오릭스였다면.
동계 올라가는 중.
슬래지하고 퓨즈 라스트. 퓨즈 P20이고 슬래지랑 같이 쓸 거예요.
어, 하드하네.
아, 씨발. 아, 쳐야 되는데. 공사장.
OpFor located a bomb. Protect it.
어?
아.
Time expires in 10 seconds.
슬래치 초계피. 배금 뒤져. 코포 던져. 개똥 시포 던져.
다운 다운 다운.
5 seconds left.
아니야, 10분 말고 싸요, 싸요, 싸요.
One OpFor remaining.
던져. 빰. 들어와, 씨발.
Time limit.